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양입니다. 여러분, 오월달에 제가 지방 출장을 하면서 맞이해가지고요, 도테라 코리아에서 소개한 오월달 프로모션을 제가 야외에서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데는 땅끝마을이에요. 땅끝마을보다 더 들어와 있는 <laughs> 땅끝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어, 뒤에 보이시는 게 로즈마리입니다. 로즈마리 꽃이 되게 예쁘게 폈어요. 그래서 아, 여기서 찍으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은 제가 야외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도테라 코리아 오월달 프로모션이요. 매월 고정 회원에게 진행되고 있는 엘알피 백이십오 피비 이상 주문건에 대해서 십오 일까지 주문하시게 되면 무료 증정 제품이 있죠. 이번 달에 증정하는 제품은요, 페퍼민트 십 밀리리터 roll-on 터치가 나와 있습니다. 이 페퍼민트 오일은 여러분들이 해열이 가능하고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호흡계 확장이나 순환의 확장을 돕기 위해서 사용하겠다, 그럼 이 페퍼민트가 많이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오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희석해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이 터치 제품들은 다 코코넛 오일에 적정하게 희석이 돼서 나온 제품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십오 일까지 백이십오 피비를 꼭 엘알피 주문으로 하셔야지 무료로 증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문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달에 십 퍼센트 할인 제품은요, 화장품 라인이 나와 있어요. 이에스씨 키트라고 해서 도테라에서 화장품이 참 기능성이 좋습니다. 네 가지의 제품이 키트로 나와 있는 게 있는데요. Facial cleanser, invigorating scrub, 얘네들 진짜 드라마틱한 라인이거든요. 그리고 모공을 케어할 수 있는 pore reducing 토너, tightening serum이 묶여서 나옵니다. 이 네 가지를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화장품 라인을 좀 바꿔보겠다, 혹은 화장품을 업그레이드 시켜보겠다라는 분들한테는 이 이에스씨 팩을 추천드릴게요. 정말 좋은 구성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특히 음, 안티에이징에 관련돼서 보신다라거나 어, 여드름 라인으로도 사실은 제가 많이 권장하는 라인이 이 이에스씨에 있는 클렌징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좋은 금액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 온라인으로 가입하시는 신규 가입분들에 대한 선물이 좀 바뀌었습니다. 오 그램의 온가드 치약과 함께 칫솔 낱개 두 개가 별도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신규 가입을 온라인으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진행하셔서 피부와 상관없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온가드 치약 정말 구강에 너무 좋은 치약이라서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월 달부터 도테라가 진행하고 있는, 어, 독특한 프로모션 중에 실버 클럽이라는 게 진행이 됩니다. 다이아몬드 클럽이라는 것도 있었죠. 그거는 지난달로 끝났고요. 이제 실버 클럽에 관련돼서 시작이 되는데, 실버 클럽을 출전하고 계시는 분들을 통해서 신규 가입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 증정 제품들이 또 나갑니다. 피비별대로 좀 나뉘어져 있어요. 백 피비 이상 신규 가입을 실버 클럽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렌지 십오 밀리리터가 선물로 나갑니다.
그리고 백오십 피비 이상 주문을 하시게 되면 오렌지 십오 밀리리터와 플러스 moisturizer 크림이 또 별도로 나가게 됩니다. 이거 고가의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laughs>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백 피비 이상 진행이 되게 되면 똑같이 십오 밀리리터의 오렌지 오일과 moisturizer 크림, 그리고 이지에어 터치가 또 하나 나갑니다. 아, 진짜 실버클럽 구성 진짜 잘 나왔네요. 자, 여러분들 혹시 신규 가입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 도테라 오일을 사용하고 싶은데 그동안에 내가, 어, 신규 가입을 안 하고서 별도로 구매했었다라는 분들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세요. 저희 파트너분들이 많이 나갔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신규 가입이 필요하시다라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잘 가이드해서 선물 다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번 달이 오월의 달이기 때문에 가정의 달이죠. 가정의 달 키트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물론 지난달 중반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어, 플로럴 키트를 제외하고 나머지 키트들은 아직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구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키트 구성으로 해서 할인받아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번 달에 원래는 도테라 컨벤션이 진행이 됐었어야 됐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게 delay가 됐고, 어, 컨벤션에서 늘 판매가 되고 있는 신제품이 발표가 됐죠. 이 신제품 키트가 아마 중반부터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어, 십오 일 이후에 아마 이 키트가 발표가 될 건데요. 이 키트를 주문하시게 되면 사십 퍼센트 할인이 된 금액으로 해서 신제품들을 아주 저렴하게 get할 수 있기 때문에 발표하는 동시에 거의 하루 이틀이면 판매가 매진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계획하에, 어, 발표가 딱 나시면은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키트에 관련된 설명은 제가 영상을 별도로 올려놨기 때문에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겁니다. 신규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 키트와 함께 신규 가입을 진행하신다? 선물 많이 받죠. 키트를 할인으로 받으실 뿐더러 아까 제가 실버클럽을 통해서 신규 가입 된다라고 했잖아요. 이 키트가 백구십 피비입니다. 그래서 백오십 피비 혹은 더 맞추셔가지고 이백 피비에 관련된 무료 제품들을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의 또 다른 신규 프로모션을 걸까 합니다. 신규 프로모션은 엘알피에 관련된 선물을 받으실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를 통해서 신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이번 달 도테라가 엘알피 백이십오 피비에 증정하는 페퍼민트 터치를 제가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아로마 가이드 책자가 있죠. 그거를 또 같이 동봉해서 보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신규 가입 원하시는 분 계시면 저한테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좋게 가이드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빅 이벤트가 이번 달부터 시작이 됐죠. 로즈 자스민 프로모션이 시작됐습니다. 플러스 옐로우 만다린을 주는 프로모션이에요. 이 옐로우 만다린 여러분 한정판이에요. 진짜 구하기 어려운 한정판입니다. 이거를 받으실 수 있는 조건은요. 제가 표를 올려드릴 테니까 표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일단 옐로우 만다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신규 가입 하시는 분들이 받는 게 아니고요. 신규 가입을 진행해 주신 추천인이 받으시는 거예요. 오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이제 시작이 됐죠. 두 달 동안 합산해서요. 음, 두 명의 신규 가입을 하신 추천인에게는 옐로우 만다린 한 개가 선물로 나갑니다. 그리고 네 명의 신규 가입을 본인의 추천으로 하시게 되면 옐로우 만다린 한 개와 자스민 오일 한 개가 나가게 되죠. 여섯 명을 하시게 되면 옐로우 만다린 한 병, 로즈 한 병이 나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서 열 명, 열네 명, 열일곱 명, 스물한 명 해서 각각 고가의 오일과 한정 제품의 오일들이 오 밀리리터의 원액으로 선물이 가게 되니까요. 이번 달부터 이 개월 동안 진행되는 이 신규 프로모션에 관련돼서 어, 기존의 회원분들이 조금 이제 노력하시게 되면은 귀한 오일들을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어, 저의 파트너분들 같은 경우에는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한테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미팅을 열심히 해드릴게요. 오월 달도 도테라 코리아가 정말 많은 프로모션들을 풀었습니다. 진짜 많네요. 음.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렵고 힘드실 텐데 프로모션들 잘 활용하셔서 어, 아로마는 분명히 이 힘든 시국에 여러분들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을에 또 다른 코로나가 퍼질 거다라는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 미리미리 오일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면역 그리고 여러분들 가족, 특히 아이들에 관련돼서나 어, 병증이 있어서 좀 약하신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 면역 케어를 좀 꾸준하게 해주세요. 여름이라는 시간이 아직 저희들에게 있기 때문에 이 여름 동안에 여러분들이 아로마와 함께 면역 관리를 잘, 잘 해주신다라고 하면 가을, 겨울 편안하게 또 잘 지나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진짜 여러 달 동안 여러분들을 제가 잘 못 뵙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가정에 정말 편안하시고 안전하시기를 너무나 기원하고 있습니다. 오일 잘 사용하시고요. 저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좋은 아로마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어, 문을 열어놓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어, 오월달 프로모션 여러분 잘 인지하시고 많은 혜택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